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하심을 송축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구세주 되심이 단순한 지식적인 고백이 아니라 영혼의 진정한 고백이 되어 영육의 모든 영역에 구원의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설 명절을 맞이하여 하나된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축복하시고 우상숭배의 영향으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박수 치시면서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주 예수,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네. 변화되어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네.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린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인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눈을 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우리 오 절 고백합시다. 내가 천성에 올라가 살기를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주님을 배우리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눈을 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눈을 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네. 주 예수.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눈을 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네. 주 우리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눈을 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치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아멘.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한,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우리 다시 한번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며 고백합시다. 존귀한 주 보혈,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에 새롭게 하네. 아멘. 예수님의 보혈로 나의 영과 또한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 공동체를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께서 이루신 모든 공로가 예배를 통하여서 실상으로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성장과 진보가 있게 하여 주시고 기록되고 선포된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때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이 자리 가운데 왕으로 주인으로 충만히 역사하시고 승리하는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의 승리를 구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의 보혈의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또한 나의 영과 오늘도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께서 이루신 모든 공로가 예배를 통하여서 실상으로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성장과 진보가 있게 하여 주시고 기록되고 선포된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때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현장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왕으로 주인으로 충만히 좌정하실 때에 오늘도 영적 육적 회복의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무너진 단이 회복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실상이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의 예배 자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시며 오늘 우리의 영혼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가장 친밀하고 오늘도 깊이 있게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을 보존하리라. 그가 스스로 해하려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으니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과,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의 삶을 유지함은 이미 예수님께서 이뤄놓으신 공로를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의 자범죄와 그 결과로 나타난 모든 질병을 담당하셨습니다. 창조주께서 가난케 되심으로 우리의 가난의 문제를 담당하셨습니다. 그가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지옥 형벌도 다 담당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이 죄 있는 것을 인정하고 그분 앞에 죄를 고백하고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자녀의 특권을 오늘 우리가 누리게 되고 있고 누리게 됩니다.
믿기만 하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오늘 그 천국잔치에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그 자리에 함께 이 시간 공유하며 그 아름다운 축제의 자리에 우리 동참하십시다. 오늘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대속하신 주님의 행하신 일들을 경배합니다. 할렐루야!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하신 내가 구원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아멘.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죄 크신 사랑 고백합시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님의 사랑을 고백합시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어제나 오늘이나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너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주여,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할렐루야. 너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어제나 오늘이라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주님 앞에, 찬양 중에 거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영의 사정을 고백하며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가 죄인이며 오늘 이 시간 고백하는 죄들마다 도말하시는 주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 이 시간 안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셨습니다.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생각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행동으로 지은 죄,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할 때 동의서의 마음과 같이 우리의 죄를 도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심령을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시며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생각으로 탐심을 품었고 탐욕을 품었고 음욕을 품었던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주지 않았는데 내가 넘었던 선들을 하나님 아버지 고백하며 회개하오니 오늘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탐욕과 탐심과 우상숭배를 벗어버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리를 주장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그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질병의 문제를 해결하셨음을 믿습니다. 불법으로 점령한 모든 질병, 뇌혈관, 심혈관 기능은 예수의 이름으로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그가 부유하시면서 가난케 되심으로 우리를 부요케 하신 줄 믿습니다. 불법으로 점령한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가정에 드리워진 모든 사망 권세들은 떠나갈지어다. 이 시간 우리의 권리를 주장하며 예수께서 이루어 놓으신 신유의 능력을 이 시간 구하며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주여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뇌혈관 기능과 심혈관 기능을 하나님 정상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조영규 성도님 하나님 아버지 척추 하나님 합처증, 우리 변흥석 집사님 사고 후유증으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배범신 파킨슨병, 또한 신길선 하나님 아버지 성도님 하나님 아버지 췌장암으로, 하나님 아버지 백수라 사모님 쓸개관 하나님 아버지 수축 현상으로, 또한 양성일 형제님 하나님 간암으로, 집사님 하나님으로 투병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김인수 집사님의 자녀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며, 우리 정강권사님 장성희 형제 하나님 아버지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이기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거룩하신 임재 앞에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구정명절 하나님 아버지 직간접적인 우상숭배의 영향력으로 하나님 아버지 영향받지 않게 하여 주시며, 또한 간구하며 기도하옵기는 많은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이 출타 중에 하나님의 빈자리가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고 가는 발걸음 안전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귀와 눈과 입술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 이 자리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